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네, 도도프로 tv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곳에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김해에서 일단 BMW를 가장 작업을 많이 하는 곳이에요. 여기가 팀 이니셜이라는 곳인데 김해에 있는 BMW는 여기서 거의 다 작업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한 달에 거짓말 조금 보태서 한 30대 정도 <laughs> 작업하는 곳이고, 일단은 저희 이제 프로광택 협력업체예요. 제가 i4 차량을 너무 촬영을 하고 싶어 가지고 팀 이니셜 사장님한테 부탁을 했어요. 부탁을 했는데 마침 또 차가 들어왔고 온 김에 그냥 유리막까지 하고 가라 이렇게 해서 지금 성사가 됐습니다. 뭐 어쨌든 i4 진짜 귀하죠. 진짜 귀한 차량이고, i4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으로 일단은 계약을 넣어서 출고를 받는 그런 차량입니다. 일반 BMW 매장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인터넷으로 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잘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찾아보시면 뭐 하는 건 어려운 게 아니니까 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보시는 차량은 제가 일단 먼저 스펙부터 간단하게 먼저 알려드릴게요. 제가 또 까먹을 수 있으니까. 2023년형으로 나온 2022년형 BMW i4 차량입니다. i4 차량이고 E 차량이고 E 프로가 있고 50N까지 있는데 얘는 지금 402 모델이에요. 402. 신차 가격이 6,650만원짜리 차량이고 이게 350마력에 45토크의 힘을 발휘하는 녀석입니다. 일단 전기 모타를 이제 마력으로 계산을 했을 때 350마력 정도의 힘을 발휘하는 녀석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이제 팀 이니셜 사장님이 그래도 요렇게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김해에서 이제 BMW 타시거나 이제 썬팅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은 여기 팀 이니셜 오셔가지고 보이시죠? <laughs> 여기 도도프로 TV 이야기해 주시면 그래도 DC를 아마 해드릴 겁니다. DC를 해줄 거예요. 보면 샵 분위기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아요. 굉장히 깔끔하고 좋고, 일단은 작업하는 공간 자체가 깔끔하기 때문에 뭐 썬팅을 하든 어떤 작업을 해도 깔끔하게 잘 나올 거예요. 잘 나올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신차가 내려와서 검수를 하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일단 유리막을 하기 전이고요. 하기 전에 일단은 먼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영상을 먼저 찍고 있습니다. 영상을 찍고 있고, 자, 전면부에서 봤을 때 가장 눈에 띄는 건 저거 돼지코. 요거 돼지코 보이시죠?
돼지코인데 이 돼지코는 위쪽은 막혀 있어요, 여러분들. 위쪽은 막혀 있고 아래쪽만 뚫려 있습니다. 아래쪽만 뚫려 있고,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막혀 있어요. 막혀 있는데 사이드 쪽에 보시면 이제 저쪽으로 공기가 빠져나갈 수 있게끔 저기는 뚫려 있습니다. 고속으로 달렸을 때 그래도 공기가 빠져나갈 수 있게끔 저기가 뚫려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보이시죠? 이쪽에 이게 닫혀 있다가 이제 열이 많이 나면 저게 열려요. 고속으로 달렸을 때나 이제 이 차 자체에서 열이 너무 많이 났을 때 저쪽 밑에 저쪽이 자동으로 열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닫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i4 BMW 마크 보면 요렇게 파란 색깔 요렇게 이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 말고 50주년 한정으로 나온 거 엠블럼도 이쁘던데 얘도 근데 이쁘네요. 보시면 디테일이 좋네요. 약간 이거 무슨 재질이지? 요것도 디테일이 굉장히 좋네요. 이게 기존에 BMW 4 시리즈 보는 거랑은 느낌이 조금 달라요. 왜냐면 일단 요런 이제 범퍼에서 나오는 이제 스포티함이나 저런 부분들이 조금씩 4 시리즈랑은 조금 많이 달라요. 다른데 일단은 얘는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요런 이제 스포티함이 굉장히 많이 강조가 됐죠. 저 레이저 라이트도 그렇고, 저건 이제 기본으로 i4에는 기본으로 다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요. 이야, 너무 이쁜데? 그리고 이제 측면으로 봤을 때 휠인데, 245 40 19의 휠이 들어갔어요. 이제 i4 전용 휠인데 디자인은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약간 조금 작아 보이는 느낌이 살짝 들어요. 작아 보이는 느낌이 살짝 들고, 한국 타이어가 들어갔는데 <clears throat> 네. <laughs> 그리고 M 이제 저 브레이크가 들어갔고요. 캘리퍼 보이시죠? 들어갔고, 이게 휠이 조금 특이한 게 다이아몬드 커팅은 아닌데 여기 보시면 하이 글로시랑 여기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투톤으로 되어 있고 림 쪽은 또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요런 거 엄청 원래 BM 타시는 분들 요렇게 M 마크 튜닝 많이 하시는데 지금 보시는 i4 차량은 여기 순정 휠에 이렇게 마크가 박혀 있어요. 요거 굉장히 디테일이 좋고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휀다 쪽에 보시면 이 여기 아가미 요거는 뚫려 있나? 와, 이거 뚫려 있네요. 여기 보시면 뚫려 있습니다. 고속으로 달렸을 때 이쪽으로 오는 바람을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걸러줘서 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약간 그 달리기 위한 <laughs> 그런 느낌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M 보이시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칭찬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몰딩들 전부 다 블랙으로 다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약간 젠틀한 느낌이 들고 정리된 느낌이 드는데, 지금은 썬팅이 안 돼 있는 상태인데 썬팅을 해놓으면 굉장히 깔끔하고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저 영상에서 봤을 때 요거 저 손잡이 자동인 줄 알았거든요. 나오는 줄 알았는데 이거 땡기는 거예요. 땡기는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땡기는 거예요. 나는 이거 여기 막혀있고 자동인 줄 알았거든요. 벤츠처럼. 근데 그게 아니라 손을 넣어서 땡기는 타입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이드, 이제 밑에 쪽에 사이드 쪽 보시면 요거는 지금 플라스틱 재질의 그런 느낌의 지금 두 개가 나눠져 있어요. 위쪽은 지금 바디 페인팅이고요. 밑에 쪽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약간 그 회색빛으로 되는 거. 요것도 뭐 튜닝 많이 할 것 같네요. 요거 말고 카본으로 된 거 많이 붙이던데 저것도 나쁘진 않아요. 이뻐요. 자, 그리고 뒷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뒷모습 보면은 기존의 4 시리즈랑은 전혀 달라요. 왜냐면 기존의 4 시리즈도 이쁜데 얘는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되지? 여러분들 각진 거, 각이 많이 졌어요. 각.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실제 제 눈으로 보는 지금 아이폰은 뒤쪽 엉덩이 쪽이 굉장히 과격하네요. 원래 저기 디퓨저 라인에도 이제 머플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얘는 이제 전기차기 때문에 머플러 모양 라인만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 원래는 여기 이제 머플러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거는 없고 요렇게 요런 게 들어가 있네요. 와, 잘 만들었다 진짜. 그리고 이제 뒤쪽에서 봤을 때 요거 순정형 스포일러 보이시죠? 순정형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아마 카본으로 많이 바꾸실 것 같아요. 이쁘네요. 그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테일 램프는 그 4 시리즈랑 똑같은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도도프로TV 구독 한 번씩 부탁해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제가 카메라에 지금 이 엉덩이가 당기질 않네. 엄청 이쁜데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보이죠? 저런 이게 울룩불룩한 것들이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입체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뻐. 자, 일단 실내 한번 가볼게요. 이제 얘가 워낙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신차라기 때문에 정보가 많이 없어요. 저도 뭐 인터넷에 뒤져보고 했는데 그닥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 자, 일단 가볼게요. 아까 말한 것처럼 요렇게 열립니다. 짠! 자, 실내 봤을 때 가장 눈에 들어오는 건 그냥 봐도 저 계기판 보이시죠? 저거 와, 원래 저거 벤츠에서 맨날 했잖아. 요렇게 통으로 원래는 벤츠에서 요거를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요번에 i4 만들면서 BMW에서도 요렇게 전체적으로 와, 통 디스플레이 직인다. 좋네요. 이게 봤을 때 내가 운전을 했을 때 요런 디스플레이들이 시원시원하고 좋아요. 엄청 좋네요. 자, 그리고 딱히 뭐 다른 점은 없어요. 핸들 같은 경우도 M스포츠 요거 핸들 그거고, 그리고 오디오는 하만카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런 것들은 다 그냥 BMW 느낌 그대로고요. 좀 바뀐 게 있어요. 일단은 여러분들 보시면 시동을 이렇게 딱 키면 소리가 납니다. 우주선 소리. <laughs> 우주선 소리가 나요. 그리고 이제 공조 장치들을 이렇게 디스플레이에서 터치로 다 해야 돼요. 여기서는 다 빠졌어. 다 빠지고 여기서 디스플레이에서 다 터치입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이 디스플레이 자체가 선명도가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흐릿함도 없고 그냥 봤을 때 쨍한 느낌이야. 그리고 터치감도 보시면 좋아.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나눠져 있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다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온도 조절하는 것도 요렇게. 근데 운전을 하면서 여기서 바로 다이렉트로 눌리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 디스플레이에 들어가서 화면을 켜고 이렇게 눌러야 된다는 그런 이제 단점이 좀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터치감이 좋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그리고 드라이브 보드 보시면 요렇게 브레이크를 밟고 이렇게 밟았을 때 이게 스포츠고요. 스포츠로 갔을 때 오, 이쁘죠? 디스플레이 자체가 확실히 바뀌어요. 더 이쁘게 바뀌고 이렇게 에코 요런 식으로 바뀝니다. 402 프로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는데 지금 얘 모델에는 에어 서스펜션은 빠졌어요. 그냥 일반 서스펜션이 들어갔고, 또 뭘 보여드리지? 자, 그리고 요거 <laughs> 요거는 이거 무슨 패턴인지 모르겠네. 이거 약간 그 알루미늄 같은 그런 소재가 들어갔고요. 뭐 ambient도 잘 나오고요. 그리고 또 뭐 있냐? 요 상태 그대로 제가 뒷자리 공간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운전을 하는 요 상태 그대로 뒷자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일단 한번 타볼게요, 여러분들. 요런 느낌이에요. 약간 그 탔을 때 제가 키가 170이 안 되거든요. 안 되는데 좀 좁아요. 조금 좁고, 그리고 <laughs> 뒷자리에 이제 공조 장치 보시면 요렇게 독립적으로, 그러니까 포존 에어컨이에요. 뒤쪽에서도 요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뒤쪽에서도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앞쪽에서도 독립적으로 에어컨을 사용할 수 있고요. 이야, 와. 그리고 여러분들, 아이 몰라. 근데 이 i4를 타시는 분들이 당연히 이제 돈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뭐 저런 이제 불편한 건 생각을 안 하겠죠. 그런데 가족들이 타고 다니기에는 조금 좁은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래요. 이게 아반떼보다는 큰데 뭔가 탔을 때 앞에 이렇게 연인들이 타기에는 굉장히 좋은데 가족들이 타고 다니기에는 조금 좁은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헤드라이트를 켰고요. 보시면 레이저 라이트 보이시죠? 이게 500m 이상까지 비춘대요. 보시면 이렇게 봐서 몰라요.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 BMW 레이저 라이트 장착된 거 차를 타고 고속도로 가보면 엄청 잘 보여요. 제가 예전에 7 시리즈 타고 다닐 때 이거 레이저 라이트 한 거 요거 있는 거 구형 모델을 타고 다녀 봤거든요. 굉장히 잘 보여요. 엄청 잘 보입니다. 자, 뒷모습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라이트를 켰을 때 요런 느낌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영상을 이제 어느 정도 찍고 <laughs> 사장님도 이제 썬팅을 해야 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BMW i4 정보가 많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제가 보고 느낀 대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부족한 게 있더라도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도도프로 TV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